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윈드슬레이어 세시소프트에서 만든 이제 옛날 고전 게임입니다. 이제 정확히 15년 전에 제 세상이 멈춰버렸죠. 2006년에 오픈 베타를 시작했고요. 그 이후에 운영하다가 이제 윈슬 S로 탈바꿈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2025년 7월 17일날 세시소프트에서 재출시를 하게 됩니다. 바로 내일이죠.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윈드슬레이어. 자, 인물 그래픽 변화 출시 초기 좀 애매하죠. 구인슬 거의 완벽합니다. 윈슬 S 좀 약간 3D로 변한 느낌이죠. 예. 근데 사실 바뀐 건 딱히 별로 없어요. 바뀐 건 별로 없는데 이제 윈슬 S부터 좀 바뀌었습니다. 윈슬 S부터 좀 모델링이 바뀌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근본 없다 <laughs> 그런 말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직업을 여러분 볼게요. 자, 직업 같은 경우는 이제 전직의 증표로 1차 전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점에서 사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물론 이게 지금 안 든다는 소리도 있고, 그냥 준다는 소리도 있어요. 초보 모험가에서 이제 6가지 직업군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또 6가지 직업 중에 이제 직업 한 개마다 이제 2개씩 이렇게 직업군이 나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사 3차까지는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느낌상. 팔라딘, 솔직히 팔라딘 무투 단체전 가면 잘 버텨주긴 합니다. 앞에서 그냥 고기방패 존나 잘해줘요. 그게 전부예요. 근데 그게 전부였고, 버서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좋아요. 18레벨부터 강력기를 배우면서 전사는 떡상합니다. 몰이사냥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버서커가 되고 반월참을 배우는 즉시 또 떡상합니다. 그렇기에 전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 버서커를 여러분 전 추천드리고요. 네, 보시죠. 30레벨의 반월참, 이때부터 좀 떡상해요. 성광배기도 그렇고요. 헤븐 스트라이크도 그렇고, 폭주 같은 경우는 이제 공증을 올려주기 때문에 개국밥이죠. 눈에 불빛도 나가지고 개국밥 개간지 그냥 그때 당시엔 개무서웠어요. 자, 무도가입니다 여러분. 근본이죠. 읍등강건. 아, 근본. 여러분, 저는 이 윈슬의 근본은 무도가라고 봅니다. 윈슬의 근본은 이 읍등강건. 이 포스를 나는 잊히지 못해 아직도. 그 읍등강건 그렇게 이렇게 하면서 팔짱 끼면서 이렇게 있는 모습을 나는 잊지 못해요 이거를. 그리고 싱하형 나왔고요. 우리 싱하형.
자, 파이터 카운터입니다. 자, 사냥면에서는 카운터가 훨씬 좋고요. 파이터는 이제 타격감이 존나 좋아요. 그 연속으로 때릴 수 있는 그 3단 있거든요. 3단 연속 때리는 거. 그게 때리는 맛이 좋아요. 그리고 PVP에서도 이제 1대1은 파이터가 훨씬 좋은 걸로 알고 있고, 단체전에서는 카운터가 좋기는 한데 그냥 또 또이또이해요. 예. 근데 사냥면에서는 카운터가 좋다라는 거죠. 근데 솔직히 연속 공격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이터 하는 게 나아요. 스무스하게 연타 때리기 때문에 파이터로 가시는 게 낫고, 근데 이제 좀 다른 애들보다는 사냥이 좀 떨어진다. 좀 많이 떨어진다 라는 거죠. 많이 떨어진다. 예. 보시다시피 근성 파이터는 이건 내가 알기로 이건 그거인 걸로 아는데, 그 저기 뭐냐, 무적인데 약간 그 뭐냐 슈퍼아머로 알고 있는데, 드래곤킥, 여러분 드래곤킥 기억나시죠? 드래곤킥 하면서 옛날에 진짜 무트했을 때 이 드래곤킥 쓰는 애들 보면 멋있었어요 진짜로. 제가 옛날에는 물론 저는 trapper를 해가지고 좀 사기 캐릭터를 했지만 이때 당시에 드래곤킥 쓰는 애들 보면 진짜 멋있었습니다. 잘했고 이때 당시에 진짜 무도가 하는 애들은 무투만 하는 애들이라 너무 잘했어요 진짜. 자, 다음에 이제 도적입니다. 도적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도적이나 뭐 전사, 뭐 무도가 이런 애들은 초반이 엄청 약해요. 초반에 사냥도 효율이 별로 안 좋고 이제 2차 때부터 좀 좋아지기 시작하는데, 도적 같은 경우는 이제 trapper가 이제 꼭두각시, 뭐 분불 트랩 이런 게 그 타겟이 무한이에요. 무한이기 때문에 몰이 사냥이 아주 좋았다. Trapper는 특히 무투에서 무한 저기 무콤 당할 때도 엄청 좋고, 다만 이제 trapper는 다수전에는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은신 쓰고 독 뿌린 다음에 그냥 도망치기만 해도 되거든요. <laughs> 은신 쓰고 독 뿌린 다음에 도망치기만 해도 돼가지고 지뢰 깔고서 사실 trapper는 사냥도 괜찮고 무투는 거의 원탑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엘맨 다음으로. 예. 1대1은 뭐 다 다르지만 1대1하고 다수전하고 뭐 다르지만 trapper는 사냥하고 이제 무투 쪽으로는 S급을 줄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다음 어쌔신은 낭만입니다, 여러분.
어쌔신은 낭만이에요. 그 비폭 뭐 있었는데 예전에 그 소리가 좋아가지고 그거 썼었는데, 그리고 변력의 일섬이 있어요. 어쌔신은 도망치면 얘 못 쫓아옵니다. 어쌔신 못 쫓아가요 진짜. 예. 그만큼 어쌔신이 이제 뭐 사냥 도주기도 있고 뭐 그냥 뭐 폭발기도 있고 이런데 <clears throat> 다만 이제 사냥이 좀 구리다는 거, 그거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네요. Trapper 같은 경우 부비트랩, 꼭두각시, 특히 독구름은 무한타겟, trapper의 상징 그 자체였다 라고 볼 수 있죠. 문제는 이 장점들이 모두 PVP에만 적용되기 사냥을 통한. 근데 꼭두각시 좋았어요. 꼭두각시 배우는 순간 그 몰이사냥 괜찮아집니다. 다만 꼭두각시를 이제 33대 배우는 거, 그 다음에 거미망도 좋았고요. 거미망도 이것도 타겟 무한인 걸로 알고 있는데 독구름 49 좀 후반 때 배우는 스킬이라 좀 살짝 어렵습니다. 도적은 키우기가. <clears throat> 다만 도적 추천합니다. 도적은 10개 역해 하세요 무조건. 도적은 무슨 역해 추천합니다. 자, 궁수고요. 궁수 같은 경우는 이제 비마스나가 있는데, 비마 같은 경우는 이제 동물을 소환해서 때리는 겁니다. 이 PVP에서는 늑대로 쳐 때린 다음에 도망치는 거 존나 열받았거든요. 그 스나이퍼도 옛날에는 랭커들이 스나이퍼 많이 했어요. 뭐 PVP도 PVP고 PVE 때도 스나이퍼가 많아가지고 이 스나이퍼가 나중에 스킬 배우면 엄청 좋아져요. Arrow Shower 이때부터 좀 괜찮아지긴 시작하거든요. 관통화살부터도 시작해서 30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괜찮아집니다. Arrow Shower가 이제 고점기고 그때부터 좀 괜찮아져요. 하지만 비마도 좋다. 비마도 PVE에 좋다. 스나이퍼도 PVP에 좋고, 그러니까 두 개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수 같은 경우는 얘는 이제 화살을 쓰기 때문에 화살이 비용이 좀 줄어들었다고 지금 공지에 올랐거든요. 그래가지고 화살 쏘기에도 나쁘지 않다. 마법사. 자, Elementalist 걔 미친놈이에요. 스킬 두 개로 피 70% 깎아버리는 미친 새끼예요. 얘는 진짜. 얘는 그러니까 내가 존나 센 하고 싶다. PVE에서도 좋고 PVP에서도 거의 최상급 tier를 가고 싶다. 그러면 엘레멘 하세요. 그냥 식수 식수 하면 끝나요. 그냥 파이어 아이스 하면 끝나요. 그냥 <laughs> 파이어 아이스 하면 끝납니다. 그게 Y존 아이스 내려찍는 블리자드가 블리자드일 텐데요. 블리자드. 이 블리자드가 걔 미쳤어요. Y존도 미쳤고 XY자 다 미쳤기 때문에 Fire Will 블리자드 하면 끝나거든요. <laughs> Fire Will Blizzard 하면 끝나요. 예. 걔 날먹캐라는 거. 그리고 summoner는 예, 소환수인데 아 조금 애매하다. 애매하다라는 거. 근데 summoner 괜찮습니다. 마법사는 전체적으로 괜찮긴 해요. 엘멘이 역대급으로 좀 너무 사기라서. 사제. 자, 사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 비숍 같은 경우는 PV에서 물약을 안 써요. 죽을 일도 없어요. 물약도 안 쓰고 죽을 일도 없습니다. 완전히 초반부터 돈 아낄 수 있는 캐릭. 근데 돈 아끼고 싶다, 비숍 하세요. 다프는 제가 못 키워서 안 키워봐서 모르겠는데 뭐 그냥 흑마법 쓰는 그런 애 같은데. 예. 변이 있고, 마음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사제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알아봤는데 3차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3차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가지고. 근데 S 이후니까 3차가 S 이후라서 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S를 한번 만들었잖아요, 얘네가. 그래서 그걸 망한 걸 알고 구작을 다시 만든 건데 S를 굳이 낼까? 안 낼 것 같은데? 안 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거기서 구작에서 리메이크를 하는 게 낫지, 차라리. 제가 볼 때는 직업 같은 경우는 사냥을 보고 싶다 하면 뭐 아처, 궁수, 아니면 마법사, 그다음에 후반 사냥 보고 싶다, 이제 뭐 도적 쪽에서 이제 trapper 쪽이고, 전사 버서커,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예. 내가 힐 좋아한다, 만약에 뭐 힐 좋아하고 이제 물약 안 쓰고 싶다, 돈이 없다 하고 보신 분들은 사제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직업추천 여기까지 여러분 받고, 당장 내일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가겠습니다. 멍바. 여러분, 그리고 직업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제 15년 전 기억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다 맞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 기억으로 이제 봤을 땐 이게 좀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이게 다 맞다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해라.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재미있어하는 그런 직업을 해라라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인사드리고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멍바.